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원래 되게 다빈 형이랑 은수 형을 굉장히 걱정했어요. 말을 진짜 못하거든요. 그래서 봐라, 이게 멘트다. <laughs> 떨려서 못하겠어요. 아니, 그래도 감사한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어머니와 함께 드라이브 나갈 때 살아있음을 느껴요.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바쁜 일상 속에 어머니와 밥 한 끼 같이 제대로 못할 때가 많은데 날 좋은 날 가끔 짬내서 서울 근교라도 드라이브 가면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어요. 평소에 <laughs> 평소에 많이 못한 대화도 하고 좋아하는 음악도 크게 틀고 쌩쌩 달리는 것만큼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도 없답니다. 올해 겨울 목표는 장롱 속 면허를 꺼내들고 운전 연습을 해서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나가는 거예요. 아, 좋은 사연 잘 읽었습니다.
거의 라디오 디제이 수준.
네. 어, 그죠. 이게 사실 저도 제가 연주자로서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이 있는데, 어, 제가 혹시 그 이 곡이 만들어진 게, 된 계기가 이제 재혁이 형이 아, 곡 쓸 소재가 너무 없다. 그래서, 그래서 막 일상 속의 대화 그 주제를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, 아, 형 그러면은 차 얘기로 해봐요. 네, 그래서 어 그래, 어 괜찮은데.
그래? 근데 뭐 그래?
어.
저 그렇게까지 안 합니다.
네, 쓱쓱. <laughs> 제가 재혁이 형 성대모사 했습니다. 어 그래, 알겠다. 해가지고 나온 게 이 곡인데, 제가 이 곡을 딱 처음 듣는 순간 뭔가 이게 큰 울림이 있었어요. 저한테 개인적으로. 이 허드에서 제가 이 곡을 연주할 때 가장 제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. 네, 다음 곡 서프그린카 들려드리겠습니다.